됐어?
했어.
거꾸로 입었나?
괜찮아. 아유, 빨리 해. 좀.
했어.
새로 해.
알아.
아, 안 돼!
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가든센터의 남아빠 김정호입니다. 오늘은 안개나무가 심어져 있다는 신탄지 쪽에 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랑 같이 왔는데 어제 네덜란드 갔다가 오늘 복귀했죠.
예.
어제 복귀했나요?
네네.
피곤해 죽겠네요.
아, 어저께 밤에, 밤늦게 도, 예, 복귀를 했죠.
예, 시야정 아직 못했는데 어, 네덜란드에서 본 안개나무가 이쪽에 심어져 있는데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예.
이쪽에는 더스키메이드 자엽안개 계열입니다. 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 성장세가 좋았던 거를 위에를 절단을 했어요. 왜냐면 약간 미식으로 심어 놓은 것도 있겠지만 바람 불면 이렇게 잘 빠지거든요.
아하.
지금 여기에 보면 도장지들이 쭉쭉 뽑아 올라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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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개나무는 뭐 봄에도 이쁘지만 또 언제 이쁜지 아세요? 가을전 단풍도 이뻐요.
음, 가을에?
지금 새순 올라온 신초들 한번 볼까요?
예, 예.
이렇게 빨갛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예. 예.
네.
아, 잎이 아주 매혹적입니다.
이뻐요? 네, 매혹적이죠. 이 가을 단풍 더 좋은데요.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여기 안개나무가 기존에 꽃 폈던 게 졌던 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아직까지.
아하, 그러네요.
네, 상당히 좋고요. 어, 수형은 완전 A급입니다. 우리 친구가 한번 들어가서 서보실래요? 얼마나 나무가 잘 키워져 있는지.
그럴까요? 자, 자엽 안개나무와 저와 어떻게 잘 어울립니까?
네, 어울립니다. 너무 가시면 안 들려요.
자, 잘 어울립니까?
네.
네, 잘 어울립니다.
네, 또 이렇게 보면 옆에 카페가 하나 크게 또 이렇게 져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카페 때문에 심어 놓은 건 아니고 기존에 심어 놨었는데 카페가 요번에 시월 달에 오픈을 했다고 하네요. 이쪽으로 잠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 황금 색깔 그 안개나무죠. 안개, 황금 색깔 안개나무 뭐 골든 레이디, 골드 스피릿, 뭐 영레이디는 초록색이고요.
예. 예. 예.
이 골드 색깔 나오는데 일로 한번 볼까요? 황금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이 나무의 특징을 보면 중요한 거는 저 더스키 메이드는 외대로 이렇게 길렀는데 중요한 거는 골든 스프림은 이렇게 다간으로 길렀습니다.
예, 예. 그러네요.
다간으로 길러갖고 어, 상당히 이쁘죠.
예. 예, 예.
다간으로 이쁜 이 골드 스프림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보기엔 호텔 그리고 카페 그리고 정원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이런 수종이라고 생각하시면, 아, 카메라를 <laughs> 보고 왜 자꾸 따라다니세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니, 나는,
희한하시네. 카메라를 보여야지. 오늘 아직 시차정을 들, 들여갖고 정신을 못 차리는 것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잠깐 한번 들어가 보죠. 지금 이제 시월 달에서 서리가 내려서 이렇게 끝날 때가, 끝날 때가 됐는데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저기 보기 되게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수형이 완전 A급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친구는?
아우, 상태가 최고 최상급입니다.
네. 요번에 서울 조경박람회 갔다 왔죠?
예, 다녀왔습니다.
네, 재밌었나요?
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지금 밑에 다간을 이렇게 짝짝 길렀습니다. 여기 두꺼운 가지를 하나 잘라내고요. 여러 가지를 이렇게 뽑아 올렸죠.
아하. 예, 예.
상당히 이쁘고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어, 우리 정원이 있다면 꼭 이런 골드 스프립의 안개나무를 심어놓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제가 네덜란드에 가서 그 안, 이런 골든 스피릿 그과 유사한 그런 나무를 영상, 아니 사진을 한번 찍었는데 이게 밑에서부터 둥글게 아주, 아, 그건 영레이디였습니까?
예. 예. 네. 아, 그건 영레이디예요, 영레이디. 예.
어쨌든 이 꽃이 굉장히 화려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면 가을철에 심기 좋은 나무 뭔지 아세요?
예. 가을철에 심기 좋은 나무?
예, 안개나무가 심기 좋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이 안개나무 골든 레이디를 어, 우리가 한번 살짝 띄워볼게요.
예, 예.
이 여름에 어땠었는지. 여름에 훨씬 좋았습니다.
예.
이쪽으로 한번 띄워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뿅!
네, 여름에 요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잎이 질 때라 이제 가을에 단풍의 계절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잎이 질 때라 좀 잎이 이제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여름에는 상당히 아름다웠어요.
예. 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고 싶네요.
보고 싶어요? 한번 보, 보았잖아요.
네.
이렇게. 아, 보여요?
예, 예.
<laughs>
개소리 집어쳐!
하여튼 이렇게 안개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우리 집 조경을 안개나무를 한번 꾸며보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너무 좋죠.
예, 가을에 좋고 여름에 좋고 봄에 좋은 안개나무, 제가 보기에 참 매력적인 나무라고 생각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우리가 영상을 촬영을 끝냈었는데 잘못 끝냈어요.
예.
한 가지 더 볼게요. 일로 와보세요.
예, 예.
지금 이 안개나무 옆에 카페 옆에 이렇게 몽구루를 심어놨어요. 한번 보시면 상당히 이쁘죠? 쫙! 누가 카페 조경을 해놨는지 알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카페는 따로 있는 거고 옆에다 밭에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건데 어, 상당히 매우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안개나무와 몽구루, 몽구루와 골든 스피릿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멋진 것 같고, 카페 주인이 이 몽그로하고 자연 이 안개나무하고 이 너무 잘 어울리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땅을 구입해서 카페를 짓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어, 그러네요. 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뭐 워낙 카페가 옆에 이쁘게 잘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이 카페하고 이쪽 나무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살살 한번, 아, 한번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 그 친구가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일로 한번 가보세요.
예, 예.
어, 지금 외대하고 다간하고 본인은 어느 게 더 이쁘세요?
예, 예. 제가 구입을 한다면은 저는 다간을 구입합니다.
왜요?
밑에서부터 꽃을 어, 전체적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일반 분들이 다간하면 무슨 말씀인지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어, 외대로 기른 거 한번 보여줄게요.
예, 예.
설명을 할게요.
자, 이게 외대.
외대가 뭐죠?
자, 스탠다드형이라고 보통 부르죠.
예.
예, 외대로.
예.
자, 대 하나를 쭉 뽑아 올려서, 자, 위에 부분에서 가지가, 예, 가지가 이제 분포가 되어 있고요.
예. 스탠다드로. 예. 예.
그리고 다간형.
예, 다간형은, 예, 요렇게.
다간형은 밑에서부터 여러 가지가 지금 올라와 있죠. 예.
아, 그래서 다관.
예.
여러 가지 가지가 올라와서도 다관, 외대로 올라온 거는 스탠다드형으로, 예, 외대형 나무죠.
예. 그렇죠. 스탠다드. 예. 그렇죠. 예.
어, 본인이 나무를, 안개나무를 심는다면 골든 스피릿하고 더스키메이드하고 어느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두 개, 저는 무조건 두 가지를 선택을 합니다.
아, 예.
한 가지만 보면은 재미가 없죠.
그렇죠.
예.
한 가지만 봤을 때는 하나는 황금색, 한 가지는 자엽. 그죠?
그렇죠. 예.
두 가지를 보면 더 매력적으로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러면서 어, 우리 친구하고 열심히 안개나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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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안개나무 얼마나 거 심었던 건지 한번 좌측에 한번 띄워볼게요. 한번 하나, 둘, 셋, 뿅.
예. 뿅.
요만한 걸 심었는데 이 년 차가 안 됐죠.
예, 예.
내년 봄 돼야 이 년 차인데 벌써 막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예.
우리 친구가 키가 백칠십팔인가?
이 미터 좀 안 됩니다.
아, 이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예, 예.
미터 좀 안 되는데 우리 친구보다 훨씬 컸네요.
<laughs> 예.
네, 이러면서 뷰티박스로, 뷰티박스 맞나요?
예.
뭐라고 해요?
비트박스요?
비트박스로 마무리 한번 짓겠습니다.
그 유행 지나서
한 번만 살짝. 오, 안개나무였습니다.
괜찮습니까?
예, 좋았습니다.
네.
안개나무하고 매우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